오늘은 그 고객님 되게 멀리서 오셔가지고 기존 자국이 되게 심하게 남아있으신 분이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진짜 내가 어떡하지? 진짜 진짜 잘해드리고 싶은데 그 전 데미지까지 제가 가져가는 거거든요. 이거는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했는데 다행히 고객님께서 너무 만족해 주셔가지고 저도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하면서도 다행히 결과물이 잘 나와가지고 다행이지. 마음에 드셔가지고 다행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게 하고 나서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괜찮아요? 라고 하면은 어, 어, 너무 예뻐요. 어, 진짜 너무 좋아요. 뭐 이런 반응을 들으면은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그 소리, 그 칭찬? 그 멘트 하나 때문에 너무 기-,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요. <laughs> 히히. 하, 지금 그래서 저는 오늘은 다 했고요. 음, 정리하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해지기 전에 얼른. 요 근래 계속 밤에만 일해가지고 오늘은 해지기 전에 퇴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카카, 아이 귀여워. 코코몽 너무 피곤해. 응? 너무 피곤해 진짜. 일찍 자야겠어. 같이 잘까 코코? 코코야. <laughs> 저는 좀 전에 집에 와서 대충 밥 먹고 이제 씻기 전에 카메라 켰어요. <laughs> 아, 이게 좀 너무 요즘에 저희 집만 추운 건가요? 너무 추워요, 진짜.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히터 틀고 목 녹이고 있어요. 여기 한국처럼 막 그렇게 막 온돌 보일러 이런 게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집이 더 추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씻고 일찍 자려고요. 내일도 일찍 나가야 되거든요, 내일은. 내일은 오전에 예약이 있어가지고. 수분 진정팩을 오늘.
<laughs> 에이치앤엠에서 택배가 왔는데 제가 몇 개 시킨 게 있는데 모자예요, 모자. 눈을 가려버렸네. 괜찮나요? <laughs> 이거 산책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산책할 때. 코코랑 같이 산책할 때 썰, 쓰려고 샀는데 킵해야겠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흰색도 있답니다. 흰색. 이건 너무 커가지고 남편 줄까? 그것도 강아지 산책할 때 쓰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왜 이렇게 크죠? 진짜 크네요. 왜 이렇게 큰가요? 막 머리가 바람 불면은 머리가 막 날아갈 것 같아. 남편 줘야지.
네. 근데 그거가 지금 많이 있는 거야? 남아 있는 거야? 조금 진하게 색이 커져주신 거예요. 그치? 네. 날씨가 너무 좀 하면은 위에 조금 더 색깔이 진한 걸로 어. 덮어지는 거야. 커버업 되는 거. 그러니까.
방금 하신 고객님이에요. 그 microblading으로 하셨고 하나하나 결을 그려드렸어요. 자연스럽게 잘 된 것 같아가지고 좋아요. 오늘 끝났고 어, 오늘 오후, 오전에 출근해가지고 지금 세 시 반입니다. 집에 가면 네 시 조금 넘겠네요. 음, 가서 이제 저녁 준비해야죠. 어, 배고파요. 얼른 집에 가야겠어요. 남편한테 쓸 크리스마스 카드 사왔어요. 뭐라 쓰지? <laughs> 어색하네. 그리고 이거는 정원 관리해주시는 정원사분들 계시는데 그분들에게 이거 드리려고요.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아침부터 부지런히 준비해서 사우스 코스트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원하던 시계가 준비가 됐다 해가지고 그거 픽업하러 가는 길이에요. <laughs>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딱 크리스마스 이브에 딱 받게 돼가지고 진짜 선물 같고 너무 기분이 좋네요. 어, 너무 영롱하다. 예쁘다.
좀 전에 결제했고 지금 시계 사이즈가 커가지고 조금 줄이러 갔어요. 한 칸? 그래요. 크리스마스 이브에 딱 도착하냐 저게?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네. 아니, 뭐 시계 없다 없다 해도 사람들 뭐 와서 다 사네.
좀 몇 개 들어왔나 봐. 원래 세 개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그 세 개 중에서 제가 하나를 골랐거든요. 근데 하나는 완전 베젤 다이여가지고 좀 너무 과한 것 같아가지고 패스하고, 다른 거는 한 색깔이 좀 어두워가지고 안 했는데 제게 제일 예쁜 것 같긴 해요.
어때, 핏해?
음, 약간 팔찌 같다.
응.
살찌면 안 되겠다.
오케이.
예쁘죠?
롤렉스는 계속 이렇게 사서 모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
또 사줄 거야 그러면?
어?
그건 아니지.
아니 아니 그 이제 나중에 자기 그 원하는 거 스타일 다이아 들어오면 사야지.
아, 이거 너무 예쁘죠? 진주 자개 옛날에는 그냥 그저 그랬던 것 같은데 실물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저희 지금 쇼핑하고 장을 보러 갈 거예요. <laughs> 크리스마스 이브 디너를 그냥 집에서 해 먹을까 해가지고 큰 돈 써가지고 외식할 돈이 없나 봐요.
<laughs> 그런 게 아니고 홈파티 느낌으로.
<laughs> 그래서 저희 지금 장 보고 집에 갈 예정입니다.
야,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
사람도 많아지기 전에 얼른 가자. 저희 집에 갈게요 이제.
홈파티 느낌.
저희 샘스에서 장 보고 요 귀여운 게 있길래 사왔는데 코코 장난감으로 어떨까 싶어서 사왔거든요. 코코 이거 갖고 싶어? 코코 이거 갖고 싶어? 갖고 싶어?
뜯어야지.
어, 그거 뜯어줘라. <laughs> 코코 친구 생겼어요. 야, 네 덩치보다 더 큰 애를 끌고 가고 있어, 코코. 코코 기분 좋아. 기분 너무 좋아. <laughs> 코코야 왜 자꾸 뜯어? 사줘 봤자네. 코코야 이거 친구야, 친구. 응? 난리가 났구만. 저 지금 감바스 하려고 마늘, 마늘 끓이고 있어요. 음, 감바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갈릭 파우더도 좀 넣고 페퍼도 좀 뿌렸어요.
응.
<laughs> 간단하게 차린 저희 크리스마스 디너예요. 요거 스테이크고 요거는 파스타, 그다음에 저거는 감바스. 그리고 와인 한 잔 할 거예요, 오랜만에.
짠.
짠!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음! 맛있게 먹어.
분위기 안 맞게 티비 켜놨어.
음. 이거 왜 이렇게 맛있노?
음.
대박이다.
말은 아니고
저희 소박한 크리스마스 디너를 지금 먹고 있어요.
우선
점저다 맞지, 약간.
알아볼 텐데 이게 북서쪽에서 한반도가.
맛있게 먹어. 그래도 크리스마스니까 하나 후 불어야지.
그럽시다.
이쁘지? 케이크 맛있겠다. 여보, 여보 소원 빌어. 아니, 소원 빌고 불어야지.
알았어.
하나, 둘, 셋. 우.